아, 전남GT 긴 구십 분간 여정을 잘 마치고 돌아온 우리 내구 삼백 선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아, 이게 제가 지금 이제 경기를 보지 못하고 삼십 대 차량이 출전을 하다 보니까 좀 굉장히 정신도 없었을 것이고 긴 시간이라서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어떠셨어요?
네. 네. 어, 일단은 저랑 저희 팀 선수 박원재 드라이버 그리고 어, 위드 엔지니어링 선수들만 전륜구동이고요. 나머지는 후륜구동의 내구 삼백 클래스를 하다 보니까 일단은 이 구동 방식의 차이로 인해서 갈수록 점점 점점 힘들어졌어요.
음.
체력적으로도 힘들지만 차 자체가 엔진으로도 이제 터보 차량이다 보니 열을 먹고 그리고 전륜구동이다 보니 프론트 타이어의 데미지가 계속 심해져서 후반으로 갈수록 랩이 계속 느려지다 보니까요.
음.
일, 이 등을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.
아.
너무 잘 타시고 예, 뭐 제가 정말, 어, 운이 아니었으면 삼 등도 좀 지키기 힘들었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.
어. 갑자기 이렇게 겸손하게 가신다고요?
아, 실제로 진짜 정말 그래요. 예, 네.
아, 그래도 개인적인 목표로는 이제 포디움에 오르셔서 굉장히 기분 좋으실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네, 네.
네, 포디움에 올라갈 때쯤 그 확정을 지을 때 생각나는 사람이 혹시 있으셨을까요?
아, 아무래도 실은 이 내구 삼백 클래스를 마지막으로 저희가 올해 레이스를 좀 그만두려고 하고 있었던 상황이다 보니, 어, 일 년 동안 동로, 동고동락했던 저희 팀원들에게 너무 감사했고요.
음.
그리고 저를 서포트해주고 있는 가족들, 와이프랑 저희 딸 둘에게도 상당히 감사한 그런 생각이었어요.
네, 영상 편지
네. <laughs> 어, 함께 도와주신 모든 팀원 및, 어, 저희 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네.
축하드려요. 자, 마이크를 한번 좀 넘겨볼까요?
이 등이 먼저 할까요?
네네, 네네네.
이 등 먼저. 네, 네, 그렇지.
일단
아, 정말 눈치 없으시게 왜 그러세요?
넌 가만히 있어.
많이 해보셨으면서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역시 똑같은 좀 질문일 것 같아요.
네네네.
굉장히 긴 시간이고 뒤에는 삼 위 차량이 앞 있고 앞에는 박석찬 선수 있고 이러다 보니까 더 막 이제 뒤에도 막아야 되고 앞에도 달려가야 되고 막 그러셨.
아니, 아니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상황이, 상황을 설명을 드리면
그래요?
<laughs>
음.
예선 이 위 출발을 그리드를 서서 출발했는데 박수창 선수가 스타트를 못했어요.
네네네.
아,
그래서 원래는 잘했으면 그냥 뒤만 따라가서 이렇게 같은 팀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뭐 사고 없이 이렇게 완주하기로 했었어요.
아. 음.
근데 스타트를 너무 못했어요.
음.
그래서 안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.
음.
그래서 인 스타트 랩 때 일 등으로 올라가서 계속 타고 감독님이 무전해 주시는 대로 한 시간 동안 유지, 유지해서 달리고 이제 나머지 pit in해서 주유하고 난 다음부터는 배틀 했는데 이제 제가 박수창 선수한테 안 됐죠.
어.
추월을 당한 거죠.
그럼 거의 처음에는 독주를 하셨겠네요?
네, 같이 달렸어요. 그냥 페이스 맞춰가면서.
어. 네, 긴 시간 항상 이제 비슷한 질문인데 계속 시간이 좀 길잖아요.
네네.
지티 때보다.
네네네.
힘들지 않으셨어요?
어, 너무, 전 너무 힘들죠. 작년에도 제가 탔었잖아요.
음.
근데 삼십 분이 늘어났어요. 작년에 한 시간 타는데.
어.
근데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전 솔직히 허리도 아프고 나이가 있어서 저도.
어.
그리고 허리 수술도 했고 디스크 수술도 해서 너무 안 좋은데 또 오랜만에 또, 또 일 년 만에 또 다시 차를 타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.
아.
저는.
저 말씀을 전하고 싶은 분 있으세요?
어, 아들 둘, 아들들한테. 아, 그냥 아들 사랑해요.
네네네.
사랑해요.
충청도라 사랑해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박석찬 선수 축하드립니다.
네. 아,
오랜만이에요. 왜 이렇게 얼굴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?
어, 올해 이제 조금 다른 시기로 해서 팀에서 조금 팀 일을 도와주고 있다가 또 운 좋게 이렇게 출전해서 우승하게 됐습니다.
어.
네.
아, 그렇군요. 박석찬 선수의 얼굴을 못 봐가지고 좀 아쉬워하시는 팬분들이 좀 꽤나 계시더라고요.
그래요.
<laughs> 아, 본인의 인기를 이렇게 실감하지 못하는구나. 어쨌든 오늘 너무 축하드립니다. 소감을 한마디 좀 들어봐야죠.
어, 뭐 아무래도 너무 오랜만에 우승이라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작년에도 계속 우승권에 있다가 자꾸 미끄러지고 해서 조금 심적으로 고- 좀 많이 고생했는데 그래도 팀에서 이렇게 잘 도와준 덕분에 이렇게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같이 페이스 맞춰서 달려준 남기문 선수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.
음. 그러면 그 일 위를 확정 지을 때 가장 생각나던 사람이 남기문 선수였던가요?
네.
아, 아닌가 봐! 아닌가 봐.
아, 여러 명이 생각이 났죠. 어, 제가 그,
아, 어, 어, 약간 사이가 지금 금가는 소리가 나는데.
내가 형 선배고 후배.
아니 그,
후배 이제 큰일 났다.
네. 아, 그리고 제가 또 그 이재진 선수가 저한테 차를 선뜻 내줬는데 제가 조금 범퍼를 긁어가지고 <laughs> 재신이 형 얼굴도 떠오르고 김문이 형 얼굴도 떠오르고 경훈이 형 얼굴도 떠오르고 그랬습니다.
음. 음. 아, 그렇군요.
네.
그렇지. 우리 감독님에게도 한마디 안, 안 하셔도 되겠습니까?
좀 있으면 가서 마실 거야.
어떤
아, 알겠어.
형 좋아하는 거 알죠?